여러분, 제가 20살 때 과가 뭐였지? 학부였어. 전기 이런 쪽 학부였는데 120명이 남자면은 10명이 여자인 그런 공대에 다녔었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, 일단 공대를 들어가서 OT를 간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막 생각하는 그 뭐냐 캠퍼스 로망 있잖아요. 공대생들은 꿈도 꾸지 마세요. 진짜. 제가 아까 120명이라고 했잖아요. 내가 들어간 데가. 그러면은 120명 많잖아. 저녁에 술을 마셔야 되는데 막 이렇게 방을 나눈다? 하나, 방 이렇게 막 있어요. 한 20명이 남자야. 20명 이렇게 남자가 이렇게 삥삥 돌아요. 이렇게 삥삥 돌아서 이렇게 남자가 앉아. 그리고 여기 다 다른 방도 다 이렇게 똑같이 20명이 삥삥 돌아서 앉아요. 삥삥 돌아서 앉아. 삥삥 돌아서 앉고, 되게 좀 그런 게 솔직히 꼰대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많아. 왜냐면은 남자 비율이 많잖아. 그리고 군필들이 많단 말이야. 선배들은 다 군필이란 말이야. 그래서 꼰대가 많아. 여러분들 선배 중에서는 아마 꼰대가 굉장히 많을 거야. 그래서 <laughs> 제가 이건 이따가 얘기해 드릴 건데, 이런 식으로 방에 한 20명씩 남자가 들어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 꼰대 선배들, 꼰대과 대표분들이 여자분들 있잖아요. 여성분들을 이렇게 뭐 이렇게 10명 있으면은 방에 2명씩 이렇게 배치하고 꼰대 선배 1명, 2명 배치하고 꼰대 선배 1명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거든? 근데 이게 더 이상해. 왜냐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상적인 술자리는 남자 여자 비율이 뭔가 1대1이라던가 아예 그냥 다 남자던가 아예 다 여자던가, 난 이게 낫다고 보거든? 왜냐면은 애매하게 섞이면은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그냥 뭔가 분위기 자체가 되게 좀 이상해져. 그리고 여기 여자가 왼쪽 조금 잘려요? 됐죠? 이게 막 사람이 여자가 이렇게 딱 두 명이 끼잖아요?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사람 심리가 아, 좀 뭔가 잘해보고 싶은데, 왜냐면 사람들이 OT에 대한 환상을 가지잖아. 그래서 막 사람들이 다 혈안이 돼 있어. 어떻게든 여자한테 말을 걸려고 여자 두 명한테 다 혈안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한 캠퍼스 라이프 아니면은 뭐 술자리, OT 1도 없습니다. 그냥 답도 없어요. 그냥 진짜 말도 안 나옵니다. <laughs> 공대 가시는 분들은 솔직히 캠퍼스 라이프 포기하셔야 돼요. 아무튼 저는 딱 이런 OT를 겪고 나서 그 이후에 막 체육대회라던가 MT라던가 이런 거 다 안 갔어요. 그냥 다 쌩 깠어. 다 안 갔어. 너무 뭔가 이런 분위기가 그냥 싫었어. 그냥. 생명공학인가? 그리고 건축인가 이런 데가 남녀 비율이 그래도 한 뭐 6대4? 뭐 7대3? 이 정도 될 건데, 막 전기라던가 막 자동차 이런 데 가시는 분들은 꿈꾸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진짜 답도 없어요. 패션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드리자면은, 방금 아까 어떤 분이 저 내년에 공대 가는데 패션 인싸 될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봐주셨거든? 제가 팩트만 얘기해 드릴게요. 패션 인싸 될 수 없어요. 오히려 진짜 이상한 놈 취급 받을 거야. 그러니까 깔끔하게 깔끔한 남친룩, 그거면은 옷 잘 입는 사람, 그리고 혹은 평타, 그리고 막 우리 카페에 옷 잘 입는다, 개성 입는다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. 그렇게 입고 가면 뭐다? 완전 이상한 사람 취급해. 그러니까 막 스트릿이라던가 아메카지 입는다던가 딘디밀리 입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은 뭐다? 그날 하루에 조롱거리. 물론 그 사람이 소화를 잘하면은 상관이 없긴 한데 진짜 이거 팩트입니다. 그 조롱거리가 돼요. 구두 같은 걸 신고 가잖아요? 그냥 더비 슈즈 있잖아. 제가 여러분들한테 닥터마틴 더비 같은 거 신으라고 하잖아요. 그거 신고 공대에 가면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 듣는지 알아요? 소개팅 나가냐? 이 소리 무조건 들어요. 진짜 팩트. 순수 <laughs> 더비 신고 나가면은 소개팅 나가는 소리 무조건 들어. 공대에 있고 여기서 기숙사 생활을 한다. 그러면 나 같으면 그냥 추리닝에다가 박스티만 입고 다닐 것 같아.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통학을 한다던가 여성분들이 많은 그런 과가 있는 대학교와 섞여있는 혼성학교다. 그런 데면은 나는 이렇게 꾸며도 된다고 보는데 솔직히 그게 아니면은 꾸밀 이유가 없습니다. 막 사발식도 했어요. 사발식. 사발식 해가지고 내가 여장했어. 아, 더러운 기억이 <laughs> 떠오르네요. 이때 뭐 했냐면은 뽀삐비 유행이었거든? 뽀삐 알죠? 뽀삐비 이때 한창 핫했을 때라 뽀삐 뽀삐 이거 아시는 분 있나? 소주 한 병 있잖아. 거짓말 안 하고 소주 한 병 그냥 다 마시고 무대 올라갔어. 그거 해가지고 1등함. 아, 2등 했다. 1등은 어떤 친구가 있냐면은 1등은 안문숙님 있잖아. 안문숙. 이건 이길 수가 없어 진짜. 안문숙님이랑 진짜 100% 똑같이 생긴 남자가 있었거든? 걔 혹시 보려나 모르겠네. 아무튼 기분 나빠할 수 있는데 이 친구는 이길 수가 없어요. 그냥 이거는 이건 반칙이야. 아무튼 이 친구한테 지고서 2등에서 숙취해소제 해가지고 요즘 여장 못하게 해요? 아 진짜? 난 여장했었는데. 진짜 진짜 팩트만 얘기해줄게. 팩트. 공대 다니시는 분들은 뭐 봐야 되냐면 취업 잘해서 높은 연봉, 이거 하나 보고 하는 거야. 자, 이거 레알 팩트입니다. 취업 잘해서 높은 연봉 이거 보고 하나 하는 거고, 공대 진짜 답 없어. 아 진짜 재미없어. 공대 여자도 딱히 꾸밀 필요 없음? 아니요, 오히려 더 꾸미죠. 왜냐면은 보는 눈이 이렇게나 많은데 봐봐. 오히려 남자들이 안 꾸며. 왜냐면은 포기를 해요. 가끔 가다가 엄청 예쁜 분들도 있거든? 제가 학교 다닐 때는 한가인 닮은 분이 있었어. 한가인. 아무튼 막 이런 분들이 있어서 뭐 이렇게 살짝 뭐 꾸미는 애들도 있긴 한데 솔직히 이거는 되게 좀 부질없어요. 왜냐면은 그 수많은 꼰대 선배들과 동기들 그리고 남자들이 많이 모이면은 사기적으로 잘생긴 애들 있거든. 야, 얘는 진짜 연예인이다 하는 애들 있거든. 뭔가 다 이렇게 눈여겨보기 때문에 힘듭니다. 웬만하면 좀 힘들고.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공대에서 CC 하는 것만큼 힘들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건 없는 것 같아. 저게 맞아. 공대 여자는 평범해도 인기가 되게 많아. 그니까 막 뭐 솔직히 사람을 외모로 따지면 안 되지만 술자리만큼은 좀 그런 게 좀 심하잖아요. 이거는 뭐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두 개 똑같죠? 이쁘거나 재밌거나 그리고 잘생겼거나 재밌거나 이 두 개가 되게 중요한데, 예를 들어서 근데 내가 되게 평범하게 생겼어요. 내가 진짜 완전 그냥 평범해. 술자리 가도 여자들이 말 하나도 안 걸어. 막 이렇게 여자들이 이렇게 술자리에 가졌단 말이야. 말 하나도 안 걸어. 그냥 막 이렇게 소외받았어. 근데 나랑 똑같은 평범한 정도의 느낌의 여성분이 있다. 근데 그 사람이 공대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거랑 다른, 진짜 이렇게 표현을 해도 돼. 공주 대접을 받는다고 해도 돼. 진짜. 그냥 뭐 술 먹기 싫어? 먹지 마. 선배들이 먹지 말라고 해요. 뭐 필요해? 갖다 줄게. 진짜 그러는 애들도 있어요. 자처에서 막 그렇게 셔틀 해주는 막 친구도 있고. 제가 또 하나 얘기하자면은 저는 좀 뭔가 패션에 되게 관심이 많았잖아. 패션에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공대 다니면은 진짜 제가 컨텐츠 할 때 페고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거의 한 7, 80%가 페고입니다, 진짜. 사람이 이런 걸로만 따지면 안 되는데 뭔가 나랑 접점이 없으니까 더 뭔가 이런 게 안 돼. 뭐, 아, 이 사람이랑 좀 친해져서 뭐 이런 걸 가져야겠다. 그런 연결고리가 안 생겨, 진짜. 진짜 안 생겨요. 이거는 아마 가면은 내가 뭐 어떤 말을 했는지 확 느낄 거야. 술게임. 술게임 해도 그냥 막 다 그러죠. 선생님 해! 선생님 해! 뭐 이거죠. <laughs> 다 그냥 남자들이 허허허 이거죠. 남자끼리 술게임 하는데 그거만큼 안쓰러운 게 없어요. 솔직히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할 수 있거든? 아, 남자끼리도 재밌게 놀 수 있는데 뭐 그거 가지고 안쓰럽다고 하냐. 근데 팩트는 뭐다? 안쓰럽습니다. 팩트는 안쓰러워. 누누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 <laughs> 진짜 안쓰러워. 남자끼리 술게임 한다 안 한다? 합니다. 합니다. 술 안 마시면 아싸요? 아니요, 그런 거는 상관없어. 술 안 마시고 그런 거 아싸 없고, 오히려 좀 담배 안 피우고 그러면은 친구 사귀기가 좀 힘들죠. 저는 담배를 한 번도 안 펴봤거든? 그래서 뭔가 남자들은 딱 그게 있어요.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에도 딱 알 텐데 쉬는 시간이라던가 뭔가 그런 좀 뭔가 짬내는 시간에 와서 야 담배 필래? 야 담배 한 대 하자, 담배 한 대 하자 이렇게 하잖아. 그러면은 그 시간에 딱 나가가지고 뭔가 마음 속내 친해질 수 있는 그 딱 그게 담배야, 담배. 근데 저는 담배를 안 펴가지고 오히려 더 술보다 담배 안 피는 게 더 친구 사귀기가 힘들지. 공대 다니시는 분들에게 제가 좀 그래도 생활에 좀 탈출구를 드리자면은 번따를 많이 해보세요. 번따 해보세요. 번따. 번따 해보시고요. 이것도 처음 하면은 진짜 찐따 같거든? 처음 번따 하면은 저기요, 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하면서 되게 찐따 같이 하는데, 이것도 한 많이 하다 보면은 한 뭐 7, 8번 하다 보면은 그냥 뭐 할 수 있어요. 막 처음보다는 훨씬 익숙해지니까. 저는 꽈팅 같은 건 아예 안 했거든? 왜냐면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좀 뭔가 과랑 엮이는 게 싫어서 그냥 안 했는데, 꽈팅이라던가 뭐 그런 것도 해보시고 해봐요. 근데 나는 대학교 내에서 활동은 정말 최악이었어. 근데 이게 처음 하면 되게 어려워. 처음 하면은 막 거의 고민을 한 2, 30분 하거든? 아, 20분에서 막 1시간 해요, 진짜. 이거 아마 공감할걸? 제가 진짜 소심하거든요? 제가 어느 정도로 소심했냐면, 고등학교 때 소개를 받았다? 그러면은 그 여자애랑 영화 보고 막 밥 먹고 막 이랬는데, 얼굴을 한 번도 못 마주쳤어. 눈을 한 번도 못 마주칠 정도로 되게 뭐다? 되게 낯가림이 많았다. 그리고 그 헤어지는데 버스 타잖아요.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있는데 내가 버스 이렇게 탔다? 근데 그 여자애가 이렇게 나 보려고 이렇게 찾아온 거야. 나한테 인사하려고. 근데 그게 부끄러워서 이렇게 뭔가 인사를 하는 게 부끄러웠어요. 아, 잘 가. 얼굴 마주쳐서 하는 게 부끄러워서 커튼 있잖아요. 그 버스 보면 이렇게 창문에 커튼 있거든? 커튼 치고서 없는 척 했습니다. 아무튼 요 정도로 굉장히 찐따였다. 찐따 그 자체였는데 번따 하다 보면은 그냥 할만해져요, 여러분. 번따 하실 때 제일 최악! 쪽지 남겨주기. 바로 답장을 안 해. 진짜 단 한 명도 없어요. 그냥 쪽지를 주고 가신 분들도 그렇고, 내가 연락을 해도 바로 답장을 안 하고, 뭔가 내가 번호를 줘도 바로 연락을 안 해. 하루는 기본입니다. 하루 기본. 보통 이틀 뒤에 연락이 오거든? 제가 보통 이틀 뒤에 연락이 오는데 <laughs> 이때 진짜 멘탈 터집니다. 그래서 쪽지는 주지 말고 그냥 물어봐요. 그러니까 지금 막 채팅창에 올라오잖아. 번호 따는 거 여자분들이 무서워할 수도 있다고. 그래서 좀 이것도 별로 안 좋은 방법이야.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연락처 주세요만큼 안 좋은 게 없거든? 최고의 번호 따는 거는 이겁니다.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막 자전거 타고 간다? 여자가 이렇게 걸어가요. 근데 마음에 든다. 그러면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가는 거죠. 근데 뭔가 강아지 산책을 하고 있어. 그러면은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? 하고서 그래요? 하면서 강아지 몇 살이에요? 하고 강아지 몇 살이에요? 하면은 아, 귀엽네요. 강아지 만져봐도 돼요? 하다가 아, 그래요? <laughs> 강아지 조금 좋은데 저 인스타그램 알려주세요 라던가 아, 저 강아지랑 같이 다음에 산책하실래요? 이런 거 어땠습니까? <laughs> 이런 거 어때요? 아니면은 요즘 강아지라는 특수성이 있으니까 강아지가 없는 상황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강아지가 없다. 근데 좀 뭔가 그냥 여성분이 걸어가고 있다. 근데 이렇게 내가 가고 있다. 근데 마음에 들었어요. 그럼 가다가 하는 거지. 날씨 좋네요. 이렇게 하는 거죠. 날씨 좋아요. 날씨 좋아요. 여러분들 번호 딸 때 꼭 써먹으세요. 날씨 좋네요. 이렇게 하면은 반응이 있겠죠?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대답을 하는 겁니다. 날씨 좋아요 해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어디 가는 길이었어요? 아, 그래요? 저랑 방향이 맞네요? <laughs> 하면서 아, 뭐 그러면서 뭐 돈가스 좋아요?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번호를 따는 게 최고다. 아, 그러면은 다음에 저 돈가스 하나 합시다. 다음에 돈가 하나 합시다 하면서 제 연락처 이렇게 딱 물어보고, 요게 최선이다. 자연스럽게 번호를 물어보는 게 최선이고, 뜬금없이 번호 따면은 당황스러워. 저도 몇 번 이렇게 번호 따여봤는데 뜬금없이 와가지고 하잖아. 그럼 진짜 좀 힘들어. 좀 뭔가 당황스러워. 이거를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주는 게 아니라 상황 자체 때문에 안 주는 게 많기 때문에 이게 좀 뭔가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를 하다가 하면 되겠죠? 너무 자연스러워서 싫어? 저런 사람도 있고 너무 자연스러워서 싫다는 사람도 있고. 근데 팩트는 뭔지 알아요? 너무 자연스러워서 싫을까? 이 사람이 너무 내가 자연스럽게 능숙해 능구렁이 같아서 선수 같아서 싫을까? 아니면은 너무 딱딱하고 바보같이 초보 같아서 싫을까? 아니면은 뭐 갑자기 들이대서 무서워할까? 이런 생각하면은 뭔지 알아요? 여러분, 공대 다니시는 분들은 연애 진짜 소개받는 거 아니면은 평생 못합니다. <laughs> 평생 못하니까 진짜 소개 엄청 많이 받을 거 아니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한테 직진하세요. 그거 아니면은 여자친구 안 생겨. 어찌됐던 저찌됐건 여찌됐건 뭐 안 하면은 그냥 그대로 안 생기는 거거든. 들이대야 됩니다. 카페 알바를 하고 있다. 이런 경우 되게 많죠? 뭔가 어디 알바생이 마음에 든다. 뭔가 스벅입니다. 인사를 하는 거야. 보통 그러니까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보통 안녕하세요라고 잘 안 하잖아요. 스타벅스 가가지고 뭐뭐 주세요 이렇게 하잖아. 그냥 뭐 시키죠? 난 요거트 시키거든? 요거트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. 그렇게 하지 말고 눈을 보면서 아이 컨택, 눈 컨택이 중요합니다. 눈을 바라보면서 안녕하세요 하는 거죠. 그러면은 뭐지? 이렇게 하면서 좀 살짝 나를 한 번 더 보겠죠? 그러면서 안면을 트다가 자연스럽게 오늘은 뭐 머리를 따으셨네요. <laughs> 아, 머리 따으신 게, 아, 좋아요. 막 이렇게 하다가 친해지고, 그러다가 번호 교환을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. 메뉴 추천해주세요 하면서, 오, 야, 되게 좋은데? 아유, 개 쩐다. 오. 야, 여러분, 스벅 한정. 스벅이랑 편의점도 가능할 듯. 여기 편의점은 오히려 더 위트인데? 왜냐면 봐봐. 스벅 메뉴 추천해주세요는 자주 들었을 거 아니야? 근데 편의점인데 뭔가 마음에 든다. 아니면 PC방인데 마음에 든다. 메뉴 추천해주세요라는 말은 잘 못 들었을 거거든? 보통 당황해하면서 웃을 거예요. 하하하, 이거 뭐지? 하면서 좀 웃을 텐데 이때를 노리는 겁니다. 이때를 노려서 좀 뭔가 더 재미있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. 근데 메뉴 추천해주세요는 내가 봤을 때 좋은 것 같은데? 이렇게 딱 하면서 이런 이멘트 하나를 남기는 거죠. 메뉴 추천해주세요 하고 딱 하고, 맛없으면은 번호 주시나요? <laughs> 맛없으면은 번호 주시나요? <clears throat> 아, 몰라요. 잘해봐. 아무튼. <laughs> 난 모르겠다. 좀 어쩌다 이렇게 얘기한 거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는, 근데 진짜 어릴 때 연애는 진짜 많이 해봐요, 여러분. 친구가 중요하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, 가족이 중요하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, 뭐 그 여러 가지 다 중요한 게 다른 게 있겠지만은, 이게 친구에서 얻는 거랑 가족에서 얻는 거랑 연애에서 얻는 에너지라던가 그런 기운이 다르거든? 그리고 이 어렸을 때 하는 연애는 어렸을 때밖에 못해. 진짜 순수한 연애는 어렸을 때밖에 못하기 때문에 20살에서 25살 있잖아. 이때까지는 연애 많이 하는 게 진짜 짱이야. 연애 많이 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. 연애 많이 많이 해봐요. 뭐 김진영님, 제가 그거는 정확하게 얘기해드릴 수가 있거든? 그냥 딱 두 가지입니다. 님한테 호감이 있거나 잘생겼다 그러면은 절대 무서워하지 않아요. 평타 이상 아니면 좀 어느 정도 호감이 있었다 그러면은 좋아하고, 좀 뭔가 그거 있지 여러분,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너 오늘 뭐 바꿔 입었어? 이렇게 물어본다? 님들 이렇게 만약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무서워한다? <laughs> 그러면은 스토커다. <laughs> 요거 뭐다? 결국 요거는 완월이다. 완월. 완벽한 이론입니다. 이거 진짜 킹갓 이론. 반박 불가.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도 여러분들한테 하나 얘기해 줄 수 있는 게, 이분이 꾸미면 이거보다 훨씬 낫거든? 옷도 이런 거 안 입고 면도도 하고 머리 스타일도 단정하게 하고 안경도 안 쓰면은 괜찮아요. 충분히 평범남 이상이 될 수 있어. 평타 이상이 될 수 있는데 안 꾸며서 이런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지금 짱구대디 유튜브를 구독 안 했다. 그런 분들은 지금 큰 문제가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짱구대디 유튜브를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은 최신 영상들을 다 이렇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 알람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조금 더 나아진 모습으로 이렇게 여성분들에게 다 이성에게 다가가면 더 좋겠죠. 나는 솔직히 공대 내에서 노는 건 진짜 별로였거든? 공대 내에서 있지 마요. 공대 내에서 있지 말고 뭐 아까 소개팅도 뭐 해보시고, 아니 뭐 번따도 하고 여행도 많이 가보고. 저는 여행을 27살? 6살? 이때 처음 가봤거든? 너무 좋았어. 대학생 때 안 간 게 너무 후회가 됐어요. 그래서 일본 요즘 얼마 안 해요. 일본이 아니더라도 베트남, 동남아라던가 이런 데는 얼마 안 하기 때문에 공대에서만 갇혀있지 마시고 뭐 대외 활동도 해보시고 이것저것 많이 해봐요. 공대생분들한테는 제가 먼저 다녀본 선배로서 꼰대 같이 조언해보자면은 다양한 걸 해보라고. 공대에서 절대 갇혀 살지 마세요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